바람 쐬러 지금 옥상에 지금 나왔는데 지금 선배한테 또 전화 통화를 해봤는데 지금 북한에서 김여정이 그 김정은 대신해서 대리 통치를 하고 있답니다. 모든 서류는 김여정한테 가고 김여정한테 줄을 서는 고위급 간부들이 상당수가 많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최룡해와 그 김정은 오빠 그를 아마도 선수 칠 수도 있습니다. 선수 친다는 게 제거한다는 거죠. 미리 선수를 쳐서 제거할 수도 있다는 뜻이 담겼습니다. 지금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북한이. 그 김여정이 지금 대리통치를 지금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며 지금 이상 마치겠습니다. 김여정이 김정은을 제거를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